찍어봐야겠다 이거.
야, 방벽을 지금 깔면.
지금 야 투방벽 있네.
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.
아 위도우 있다.
아, 이쪽 안 좋았네. 까비.
야 자리에 있어 거점.
아씨!
I see that I might see. <laughs> I see that I might see.
야, 인간적으로 풀 차징해야 죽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 고마워.
나 위도 보러 가야겠다.
야 위도우를 내가 물어야 되는데.
어, 위도 잘랐네?
나이스.
그럼 메르시가 오겠지?
아 이 재우네.
난 슈쟁에 있다.
야, 메르시를 못 잘랐다. 아, 큰일났네. 온다, 온다.
메르시 보는 중, 메르시 보는 중.
뒤쪽으로 온다, 뒤쪽으로 온다.
아 메르시 개딸핀데.
뭐야, 나 자는데? 아니, 이거를 돌멩이를 맞추네.
어.
우리 팀 뭐해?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야, 우리 본진 뭐해?
가세요. 제가 지원해드리죠.
본진이 어딨어?
오리사가 본진이지. 본진 뭐해?
그래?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얘는 왜 안 죽어? 죽으면 다 살아 왜? 좀비야 뭐야?
오리사 살려줘야 될 것 같아.
아 개잘 재우네 이 새끼. 세 번째잖아 벌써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아.
영웅님, 일어나.
와 메르시 나이스. 들어와봐 들어와봐 이 씹새끼들아. 들어와봐 들어와봐. 들어오네?
난 슈쟁에
와, 이걸! 오, 나이스. 한조가 잘한다.
아 그만 재워라 진짜. 노이로제 걸리겠다 이것도. 나이스. 바로 간다 이거. 바로 간다 바로 간다.
돌아간다. 뽕대기, 뽕대기.
좋았다. 내가, 내가 찍어줄게. 바로 찍어라 그냥. 뽕, 뽕 가자 이거.
좀 늦어, 우리 좀 늦어.
야 상대 장착 없다.
가, 바로 줄 수 있어?
다 뺐어 다 뺐어. 저번 내가 못 뺐네.
와씨.
야, 깨웠어!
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, 나?
맥크리 힐 줘 미친.
아니,
아니 맥크리래. 겐지 힐을 줘.
아니.
아, 왜 힐을 안 줘.
아.
아. 아니, 좀 씨발 힐을 주던가. 뭐 부활로 살리려고 그래.
아 진짜 제일 싫어.
전투는 계속된다.
여기도 엠씨 나왔네.
아, 이거 그냥 끝나는 건데. 자탄을 써버려가지고 내가 앞으로 갈 수가 없어. 방벽 깔아줘라, 뒤에. 없냐?
아.
아, 미치겠다.
와. 이게 뭐야. 또 사금이야? 엠지 사금 필패. 오케이.
난 꺾이지 않는다.
이게 근데 더 휘저어야 되나? 야, 내가 좀 어그로를 잘 못 끌고 있나봐.
아니야. 그냥 본대가 지금 정신을 못 차려.
제 둔피 있다.
뭐야, 어디야? 뒤에 둔, 둔피 도망갔어. 아나가 존나 째고 있네.
왜 둔피를 잡으러 와?
나이스.
와. 맥크리, 오, 나이스.
나이스, 둔피 없다.
이거 살린다.
와, 이 힐러 새끼들.
와.
메르시 미쳤네.
야, 나 죽어가지고 너 못 미냐? 아씨. 못 밀 것 같은데?
난 꺾이지 않는다.
아, 메리 죽었어.
빼, 뺐다가, 뺐다가. 그냥 빼, 그냥. 공파밍 해, 공파밍.
개판이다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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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
아, 여기서
본인의 소행을 반성해라.
일단 둔피는 잡았는데 우리가 더 늦지. 아.
힐 게이지 없을 텐데.
들어가? 들어가줘? 어떻게 해줘? 어, 야.
아, 못 잡았다. 와, 뒤집어 했다. 아나 나이스.
라인 보는 중, 라인 보는 중.
아, 잠깐만, 나, 나 융화 때문에.
아, 나 죽었다. 나이스. 얘들아, 제발 내가 다 했어. 제발, 가자. 나이스. 아. 야, 나 진짜 존나 집, 존나 집중했다, 진짜.
와, 징글징글하다 정말. 잘했다, 잘했다.
아, 진짜.
아나 잘했다.
아, 막판에 진짜. 아.
필요하냐?
건전한 배틀태그. 내가 뽕 줘서 그럴 거야.
따가워.
저 봐봐, 쟤 햄찌도 재우고 내가, 어? 어?
잘했다, 잘했다. 역시, 역시 믿고 믿고 하는.
근데 둠피 그 와중에 아나 데려갔어.